놈 모두. 잠시만.
Go!
뿌까 띠풍 let's go. 뿌까 띠풍. 자기야, 놀라지 마. 내 인형 뽑아줄게. 뿌. 자, 하나, 둘, 셋. 뿌까 띠풍. Come on, let's go. 뿌까 띠풍. Come on. 이거 좋아라. 뿌까 띠풍. 뿌까 띠풍. Come on, let's go. I say 뿌까, you say 띠풍. 뿌까 띠풍, 뿌까 띠풍, 뿌까 띠풍. 나이스 마. 정말 야래야. 뿌까 띠풍. 뿌까 뿌까 띠풍.
나를 보면 외치죠 뿌까티.
이렇게 같이 뽑았는데 뿌까 띠풍. Come on, let's go. Fit 태우. 뿌까 띠풍. 둘, 셋. 뿌까 띠풍. Come on, let's go. 하나, 둘, 셋. 뿌까 띠풍. Come on. 뿌까 띠풍. 파이리 파이리 쫑쫑쫑쫑쫑쫑 인형 인형 뿌까.
뿌까 뿌까 뿌까띠풍 뿌까 뿌까 뿌까띠풍. 뿌까띠풍이 드디어 100회를 맞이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를 봐주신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들께 너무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자, 오늘은 제가 도둑놈 컨셉을 잡고 시청자 여러분들의 마음도 훔치고 인형도 훔치는 뿌까띠풍이 되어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러 가시죠. Go go go! 뿌까띠풍! 자, 드디어 뿌까띠풍이 100회가 됐습니다. 예, 100회가 될 때까지 저를 응원해주신 많은 시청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이제 드리면서 뿌까띠풍이 오늘은 이렇게 지방이 한 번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방인데요. 그냥 뽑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스타킹을 한번 신고 과연 뽑힐지 안 뽑힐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둑놈 뭐 뿌까띠풍 come on. 아, 제가 보이시나요? <laughs> 제 뿌까띠풍이 보이시나요? 예. 저는 지금 약간 잘 시야가 좀 가려져 있지만, 예, 한번 만을 넣고 어느 정도 뽑힐지, 예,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약간 안 보여요. 예. Let's go, come on. 지방, 지방, 지방이 뿌까띠풍 100회 특집 지방이. 예, 시청자 여러분들께, 지금 잘 안 보이거든요. 지금 여기 황산 낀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 머리에는 피가 좀 굉장히 많이 쏠리고요. 또 지방이는 또 뿌까띠풍의 전문이거든요. 예. 지방아, 일로 와줘. 이렇게 뽑아냅니다. 뿌까띠풍 come on! 예, 아, 100회 특집이거든요. 아하. 자, 치킨 지방이 이렇게 있는데, 오나요? 아, 길어 떨어지네요. 다시 한 번 더. 뿌까띠풍. 아, 지금 사실은 시야가 굉장히 좁습니다. 잘 보이지 않아요? 예. 하지만서도, 지방이 좀 뽑아냈어야 되는데, 사실은 제가 지금 눈이 잘 안 보여요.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예, 하지만 뿌까띠풍 이렇게 100회까지 오기까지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예, 지방이 뽑는 것도 뽑는 거지만 많은 사람들의 아하, 탑이 없었기 때문에 탑을 좀 쌓아놨고요. 자, 요번엔 스타킹을 찌면서 요번엔 햄버거를 한번 노려보도록 할까요? 햄버거 지방 뿌까 띠풍. 아, 제가 노네요. 잠시만요. 아, 이게 말이라고 좀 뽑혔으면 좋겠는데. 요거 한번 더 노려볼까요? 이게 놓는 위치인데. 지방 지방. 아, 놓네요. 아, 저기 놓는 위치고. 잠시만요. 아, 차라리 한 번만, 한 번만 더. <laughs> 한 번만 더. 아, 이 지방이는 누워있어요. 아하. 자, 탑은 어느 정도 됐고요. 그러면 요번엔 케이크, 케이크, 지방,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아, 아무래도 스타킹을 신으니까 시야가 좀 가려지는 게 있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하, 놓아버리면 안 되는데. 탑은 어느 정도 됐는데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눈이 안 보여요. 눈이 떠지지가 않거든요. 예. 하지만서도 예. 아, 근데 지방이 치고 굉장히 좀, 아, 여기까지 됐는데 또 놓는 위치라. 아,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마늘을 넣고, 이렇게 주방장 지방인가요? <laughs> 이런 지방이 처음 보는데, 아, 지금 사실은 눈이 잘 안 보여요. 안 보이지만 사장님께서는 굉장히 좋아하시지만 시청자분들께서도 좋아하실 것 같지만 저는 사실은 시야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서도 뿌까띠풍 사랑해주셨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자, 뿌까띠풍, come on, let's go.
다시 한 번만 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까띠풍. 자, 지금 보일 듯 말 듯해요. 예, 지방이 다시 한 번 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까띠풍, come on. 지방 지방 지방이. 겨드랑이 들고. <laughs> 와우, 얘 맞죠? 지방이! <laughs> 뿌까띠풍 come on! 아, 이거거든요. 이게 바로 뿌까띠풍. 자, 기세를 모아서 한 번 더 지방이 come on! 아, 얘는 좀 아쉽네요. 아, 뽑을 수 있는 지방이는 요 지방이. 어? 겨드랑이를 잘 걸쳐줬는데, 아, 아쉽네요. 지방아, 이렇게 가만히 서 있거든요. 지금 눈이 보이지 않는 상태지만, 하지만 100개 특집 뿌까띠풍 come on. 아, 가까이 가긴 갔는데요. 지방아, 일로 와줘. 우리 지방이, 지방, 지방, 지방이. 이것이 바로 뿌까띠풍 come on! 아, 지방이는 뿌까띠풍의 사랑이거든요. 자, 한 번만 더. 아, 요 지방이 오나요? 아, 까비. 잠시만요. 아, 진짜 뿌까띠풍이 가장 자신 있는 것은 지방이거든요. 스타킹을 신고도 시야가 좀 멀긴 하지만, 아, 지방이들을 이렇게 뽑아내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뿌까띠풍. 어? 아, 근데 아, 지금 스타킹에 가려서 시야가 좀 약간 좀 짧아요. 아, 까비네요. 와리로 좀 노리려고 했지만 여기가 좀 약간 놓는 위치긴 하거든요. 한 번만 더. 뿌까띠풍. 아, 까비. 한 번만 더. 뿌까띠풍. 100회 특집 뿌까띠풍.
아, 약간 놓는 위치긴 한데 겨드랑이랑 잘만 잡아주면, 아, 정말 사람 힘들게 맞히네요. 사람 힘들게 만들어. 겨드랑이를 잘 잡아주고, 아, 너무 아쉽네요. 차라리 얘보다 햄버거 지방. 이렇게 올 줄 몰랐죠? <laughs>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대로 가긴 좀 뭐하네요. 일단은 하지만 이렇게 핫도그 지방 두 개를 뽑아냈습니다. 뿌까띠풍 100회 특집 뿌까띠풍 Come on, let's go!